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바이크를 책임지는 바이크 주치의 바이크 닥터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진료실에서 다룰 주제는요, 라이더들 사이에서 정말 끝도 없이 벌어지는 해묵은 논쟁이자 바이크의 심장 그 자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여름철 꽉 막힌 도심 한복판에서 신호 대기 중일 때 말이죠. 허벅지 사이로 올라오는 그 뜨거운 열기 때문에 아, 내 바이크가 지금 녹아내리는 거 아냐? 하고 걱정해 보신 적 있으시죠? 그때 옆을 보니까 어떤 바이크는 엔진에 울퉁불퉁한 빗살무늬가 가득하고 어떤 바이크는 자동차처럼 앞부분에 커다란 그릴이 달려 있습니다. 또 어떤 녀석은 공냉식 같은데 옆에 조그만 라디에이터가 하나 더 달려 있기도 하죠. 도대체 왜 어떤 녀석은 바람만으로 버티고 어떤 녀석은 물을 쓰고 또 어떤 녀석은 기름으로 열을 식히는 걸까요? 그냥 옛날 거니까 바람으로 식히고 요즘 거니까 물로 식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으신다면 여러분은 오늘 영상을 정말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구식과 신식의 차이가 아니거든요. 이건 바이크의 성격, 수명, 그리고 여러분의 지갑 사정까지 결정짓는 아주 치명적인 설계의 차이입니다. 자, 오늘 바이크 닥터가 공냉식, 유냉식, 그리고 수냉식 엔진의 모든 것을 아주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어떤 엔진이 나에게 맞는지, 그리고 이 녀석들을 어떻게 관리해야 평생 함께 할 수 있는지 말이죠. 시동걸 준비되셨나요? 바로 출발합니다. 먼저 우리 어르신부터 만나보죠. 바로 공냉식 엔진입니다. 이름 그대로 공기로 냉각하는 방식입니다. 엔진 겉면을 보시면 물결 무늬처럼 촘촘하게 돋아난 판들이 보이죠? 이걸 우리가 냉각핀이라고 부릅니다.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뜨거운 국을 빨리 식히려면 어떻게 하시나요? 어떻게 하시나요? 넓은 그릇에 옮겨 담거나 입으로 후후 불죠? 공냉식 엔진의 냉각핀이 바로 그 역할을 합니다. 엔진의 표면적을 극대화해서 지나가는 바람이 열을 더 많이 뺏어갈 수 있게 만든 거죠. 닥터님, 그럼 공냉식은 구조가 엄청 간단하겠네요. 정답입니다. 공냉식 엔진의 최대 장점은 바로 단순함입니다. 물을 돌릴 펌프도 필요 없고, 물을 담을 통도 필요 없고, 물이 지나갈 호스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엔진 쇳덩이 그 자체가 끝이에요. 이게 왜 좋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부품이 적다는 건 고장 날 곳이 적다는 뜻입니다. 장거리 투어를 갔는데 산속에서 냉각수가 터져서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 공냉식 바이크에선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죠. 게다가 가볍습니다. 부수적인 장치가 없으니까요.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죠. 공냉식의 치명적인 단점, 여러분도 잘 아시는 열 관리입니다. 자, 상상해 보세요. 한여름 전고, 기온은 삼십오 도를 넘어가는데 시내 구간은 꽉 막혔습니다. 바이크는 서 있는데 바람은 안 불죠.
이때 공냉식 엔진은 그야말로 지옥을 경험합니다. 식혀줄 바람이 없으니 엔진 온도는 계속 올라가고 출력은 뚝뚝 떨어집니다. 이걸 우리는 열 가라앉음 현상이라고 부르죠. 심하면 엔진이 멈춰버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반전이 하나 있어요. 공냉식 엔진을 타는 분들이 왜 그 불편함을 감수하면서도 고집하는 줄 아시나요? 바로 감성입니다. 공냉식 엔진 특유의 거친 진동과 그 텅, 텅, 텅 거리는 배기음, 그리고 주행 후 엔진이 식으면서 팅, 팅 소리를 내는 그 금속음. 이건 수냉식 엔진이 죽었다 깨어나도 흉내 낼 수 없는 영역이거든요. 자, 그럼 이 감성파 어르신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처방전을 내려드릴게요. 공냉식 엔진 관리의 핵심은 첫째도 오일, 둘째도 오일입니다. 공냉식 엔진에서 엔진 오일은 단순히 윤활제 역할만 하는 게 아니에요. 냉각수 대신 열을 흡수해서 옮겨주는 냉각제 역할까지 겸합니다. 그래서 공냉식 바이크 타시는 분들은 오일 교환 주기를 남들보다 조금 더 짧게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한여름 시내 주행 시 엔진이 너무 뜨거워졌다 싶으면 바이크를 위해 잠시 시동을 끄고 쉬어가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그게 공냉식과 함께하는 라이더의 올바른 자세죠. 자, 이제 두 번째 주자를 만나볼까요? 바로 공냉식과 수냉식 사이의 묘한 매력 덩어리, 유냉식 엔진입니다. 유냉식은 엔진 오일을 적극적으로 냉각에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엔진 내부에 오일이 지나가는 통로를 아주 정밀하게 설계하고 커다란 오일 쿨러를 달아서 기름의 온도를 낮춰 엔진을 식히죠. 닥터님, 그럼 유냉식은 공냉식보다 훨씬 시원하겠네요. 그렇죠? 공냉식보다는 확실히 열 관리 능력이 뛰어납니다. 하지만 수냉식만큼의 강력한 냉각 성능은 아니에요. 대신 유냉식만의 아주 독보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공냉식의 그 아름다운 엔진 외형과 가벼움을 유지하면서도 공냉식의 단점인 과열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했다는 점이죠. 과거 스즈키의 전설적인 모델들이 이 방식을 고집했는데요. 수냉식처럼 무거운 워터 펌프나 냉각수 라인을 주렁주렁 달지 않아도 되니까 바이크가 가볍고 날렵합니다. 나는 공냉식의 감성이 좋은데 그래도 너무 뜨거운 건 싫어 하는 분들에게는 유냉식이 아주 훌륭한 타협점이 됩니다. 유냉식 엔진의 관리법은 어떨까요? 여기선 오일 쿨러가 생명입니다. 바이크 앞쪽에 달린 작은 라디에이터 같은 녀석 말이죠. 여기에 먼지나 벌레가 잔뜩 끼어 있으면 기름이 식질 않습니다. 세차할 때 이 부분을 너무 강한 수압이 아닌 적당한 물살로 깨끗하게 관리해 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오일의 품질이 냉각 성능과 직결되니까 고온에서도 점도를 잘 유지하는 좋은 합성유를 써주시는 게 엔진 건강에 아주 이롭습니다. 자, 이제 현대 기술의 결정체, 수냉식 엔진 이야기를 해보죠.
수냉식은 엔진 내부에 통로를 만들고 그 안으로 냉각수를 순환시켜 열을 뺏는 방식입니다. 마치 우리 몸의 혈관이 피를 돌려 천을 조절하는 것과 비슷하죠. 수냉식 엔진의 가장 큰 장점은 일관성입니다. 밖에 눈이 오든 삼십팔 도 땡볕이 내리쬐든 엔진은 항상 자기가 가장 일하기 좋은 온도를 유지합니다. 왜냐고요? 바람이 안 불어도 전동팬이 강제로 돌아가며 라디에이터를 식혀주니까요. 그래서 수냉식 엔진은 공냉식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온도를 일정하게 제어할 수 있으니 부품 간의 간격을 머리카락보다 얇게 설계할 수 있고 더 높은 회전수, 즉 고알피엠을 견딜 수 있게 된 거죠. 우리가 흔히 아는 슈퍼바이크들이 미친 듯한 속도를 낼 수 있는 건 다 이 수냉 시스템 덕분입니다. 오, 그럼 무조건 수냉식이 좋은 거 아니에요, 닥터님? 자, 여기서 다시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 관리가 편한 게 좋은 건가요? 아니면 성능이 좋은 게 좋은 건가요? 수냉식은 성능은 끝내주지만 관리해야 할 포인트가 훨씬 많습니다. 냉각수 양은 적당한지, 냉각수 호스가 삭지는 않았는지, 워터펌프는 잘 도는지, 라디에이터에 이물질이 끼지는 않았는지. 만약 여러분이 중고 바이크를 샀는데 전 주인이 냉각수 관리를 엉망으로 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엔진 내부에 녹이 슬고 통로가 막혀서 결국 엔진을 통째로 내려야 하는 대공사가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공냉식은 그냥 오일만 잘 갈면 되는데 수냉식은 물 관리라는 거대한 숙제가 하나 더 있는 셈이죠. 그럼 여기서 바이크 닥터의 수냉식 관리 처방전 나갑니다. 수냉식 바이크 유저분들, 계량기 보듯 냉각수 보조 탱크를 자주 확인하세요. 그리고 냉각수는 반드시 전용 제품을 쓰셔야 합니다. 급하니까 수돗물 넣어도 되겠지 하는 생각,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수돗물의 미네랄 성분이 엔진 내부에 석회질을 만들어서 혈관 고혈압을 유발하거든요. 최소 이 년에 한 번은 전체 냉각수를 교환해주는 것이 건강한 심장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이제 이런 고민이 드실 거예요. 닥터님, 그래서 결국 나보고 뭘 사라는 거예요? 뭐가 제일 좋은 거예요? 이건 여러분의 라이딩 스타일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자, 문답식으로 한번 체크해 볼까요? 제가 질문을 던질 테니 속으로 대답해 보세요. 질문 하나. 나는 주로 시내 주행이 많고 가다 서다를 반복하며 출퇴근용으로 쓴다. 이런 분들에겐 사실 수냉식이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여름철 교통체증 속에서 공냉식 바이크는 괴로움 그 자체거든요. 엔진도 뜨겁고 내 허벅지도 타들어갑니다. 질문 둘. 나는 주말에만 여유롭게 외곽으로 나가서 바람을 맞으며 풍경을 즐긴다. 속도보다는 고동감이 중요하다. 이런 분들에겐 공냉식을 강력 추천합니다. 시원하게 뚫린 도로를 달릴 때는 공냉식의 냉각 효율도 충분할 뿐더러 그 특유의 감성이 라이딩의 즐거움을 두 배로 만들어주니까요. 질문 셋.
나는 너무 복잡한 건 싫다. 하지만 공냉식의 불안함도 싫다. 가볍고 밸런스 좋은 바이크가 좋다. 그렇다면 유냉식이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클래식한 멋과 실용적인 성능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선택지죠. 질문. 네. 나는 정비소 가는 게 제일 싫다. 그냥 기름만 넣고 타고 싶다. 그렇다면 단순함의 끝판왕, 공냉식입니다. 관리할 게 적다는 건 그만큼 스트레스가 적다는 뜻이죠. 어떠세요? 여러분의 스타일이 어느 쪽에 가까운지 감이 오시나요? 사실 기술이 발전하면서 요즘은 이 경계가 조금씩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겉모양은 공냉식처럼 예쁜 냉각핀을 달아놓고 실제로는 수냉 시스템을 숨겨놓은 하이브리드 방식의 바이크들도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사람들의 눈은 감성을 찾지만 머리는 성능을 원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제가 라이더로서 그리고 여러분의 바이크 닥터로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공냉식이냐 유냉식이냐 수냉식이냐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 바로 내 바이크에 대한 이해와 애정입니다. 내 바이크가 공냉식이라면 이 녀석이 바람을 간절히 원한다는 걸 이해해 줘야 합니다. 뜨거운 여름날 꽉 막힌 길에서는 엔진의 고충을 생각해서 잠시 시동을 꺼주는 배려가 필요하죠. 반대로 내 바이크가 수냉식이라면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으로 열병을 앓고 있지는 않은지, 혈관 역할을 하는 호스들의 상처는 없는지 세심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기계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주인이 아는 만큼, 그리고 아껴주는 만큼 그 생명력은 무한히 연장되죠. 팔십 년대에 만들어진 공냉식 바이크가 지금도 쌩쌩하게 달리는 건 그 엔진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그 엔진의 특성을 완벽히 이해한 주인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공냉식, 유냉식, 수냉식 엔진의 장단점부터 관리법까지 정말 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의 궁금증이 시원하게 해결되셨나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심장을 가진 바이크와 함께하고 계신가요? 혹은 어떤 심장을 가진 녀석을 입양할 계획이신가요? 공냉식의 뜨거운 낭만인가요? 유냉식의 실속 있는 매력인가요? 아니면은 수냉식의 차가운 완벽함인가요? 여러분의 선택과 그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처방전과 소견을 남겨드리겠습니다. 이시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바이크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바이크 닥터가 더 깊이 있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고 오는 힘이 됩니다. 세상에 나쁜 바이크는 없습니다. 주인의 무관심에 아파하는 바이크가 있을 뿐이죠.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애마와 함께 안전하고 행복한 라이딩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바이크 주치의 바이크 닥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